이야, 이거 몇 십 년 만에 와보네요. 이렇게 이 순두부집, 돌고래 순두부집. 지금 이제 순두부가 나오기 전에 김치랑 이게 참 예전 맛이 그대로다 느낌. 하하. 와, 드디어 맛있는 순두부. 다른 집에 비해서는 그릇은 좀 작아요. 그렇지만 뭐 제가 사십 년 전부터 단골이니까. 이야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맛있겠다. 옛날에 사십 년 전에 먹던 맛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특히 물김치는 옛날 그대로는 달달해 해가지고 물김치가 미역 물김치죠. <laughs> 달달해 맛있습니다. 아이고, 어, 순두부에 예전에는 그 해물이 좀 마-, 많이 들어가 있던 걸로 기억나는데 이번에는 해물이 별로 들어가지 않았네요. 맛은 조금 변한 것 같, 같아요. 깨끗하게 비웠습니다. <laughs> 메뉴판 보이시나요? <laughs> 김치는 따로 판매하고 있습니다. 돌고래 순두부, 순두부 된장찌개. 평일 오후인데도 손님들로 북적거립니다. 완전히 만석이네. 보이시나요? 옛날에 사십 년 전에도 있던 그 맛, 싸고 맛있는 집. <laughs> 참 사장님들 친절하시다. 친절하시고 뭐 아마 삼 대째 사장님이겠죠? 야, 여기는 그 국제시장입니다. 제가 이 돌고래 식당을 한 이, 삼 년에 한 번씩 꼭 오는데 올 때마다 모르겠어요, 위치를. 그 물론 내가 사십 년 넘게 다녀도 항상 옆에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합니다. 바로 앞에는 옛날 삼천리 백화점이 있고, 지금 뭐 옷장사라든지 이런 거는 뭐 앞에 보면 이렇게 돌고래라고 이 층에 있습니다. 이 층에. <laughs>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옛날에는 이 오른쪽에도 돌, 어, 순두부집이 있었는데, 제가 이거 몇 년에 한 번씩 오면은 꼭 오면은 장사하다가 다 빨리 문 닫았어요. 다 사람들이 이 층에 올라가 버리고. 그때 사십 년 전에 제가 왔을 때는 에, 한 그릇에 칠백 원 했었고, 다른 집에는 거의 한 천, 그러니까 천 한 삼백 원 할 때, 천오백 원 이래 할 때 칠백 원씩 해가지고 마-, 싸고 맛있는 집이다 해가지고 소문났었습니다. 그래서 다 한 번씩 오, 오게 됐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도 다시 와보니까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, 어, 금액이 다른 집에 비해서 오히려 더 비싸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맛도 굳이 옛날보다는 좀 정성은 좀 부족한 것 같아요, 솔직히. 돌고래라는 명성은 우리가 옛날부터도 이 집을 찾게 된 계기는 물론 맛도 있지만은, 아까 전에 그 보셨죠? 간단한 그 어묵이랑 어묵 무침이랑 김치랑 아, 그런 정성 들인 거 묵고 있지만은, 근데 솔직히 다른 집에 비해서 그렇게 지금은 아, 비교되기가 조금 그하네요. 그래서 이 먼 곳까지 이 구석까지 찾아올 때는 다 이유가 있는데, 이유도 있지만 물론 맛이, 맛이 있어도 오겠지만은, 어휴, 제가 봐서는 좀 옛날에 그런, 그런 풍경, 정말 싸고 맛있는 집이다 이런 거, 그거는 좀 부족하지 않나 싶어요. 왜 팔천 원씩이나 받는지 그거는 좀 의문스럽네요. 먹고 나서 뒷맛도 솔직히 옛날에는 깔끔한 것 같은데 지금 좀 깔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뭐, 이상하다. 이게 왜 이런지 맛이. 그럼 가격도 솔직히 이 정도 같으면 레벨이 한 육천 원 정도 이렇게 받으면 많은 더 돌고래 명성도 이어가지 않을까. 아니면 많아, 많이 받아도 육천오백 원 정도. 아, 좀 안타깝네요. 예, 뭐 그래도 이래, 그래도 이래, 이 제 단골집이라고 소개는 합니다.